미쳤어. 미군이 다 한국으로 떠나고 있어. 미국은 누가 지켜? 여기 미국에서 잘 나가는 여군 장교는 미국에 대한 자부심이 아주 대단하였어요. 그런데 많은 고위직 장교와 미군들이 한국으로 자원 입대를 한다는 소식을 듣고 도저히 이해하지 못한 그녀가 어느 날 한국 파견 근무를 명받아요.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녀의 생각들이 하나씩 산산조각이 났다는데요. 도대체 어떤 일 때문인지 오늘의 사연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미국 육군대위로 복무하고 있는 여군 장교 소피아리라고 합니다. 어릴 적부터 미국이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라고 배웠고 다른 나라들, 특히 아시아의 나라들은 약하고 미국의 보호가 필요한 존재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한국을 정치가 불안정하고 군사력도 약하며 미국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후진국으로 생각했었어요. 그런 제 마음속에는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들이 가득했어요. 어느 맑은 아침, 제가 평소처럼 출근 준비를 하던 중 제 휴대폰에 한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그 소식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어요. 많은 미군들이 심지어 고위 장교들까지도 한국으로 가는 자원 입대를 하고 있다는 소식이었어요. 그 메시지에는 한국이 이제 단순한 임무지가 아니라 특별한 의미를 지닌 곳이 되었다고 했어요. 저는 믿기 어려웠어요. 왜 내가 약하고 뒤떨어진 나라라고 생각했던 한국으로 가야 하죠? 라는 생각과 함께 분노와 혼란 그리고 약간의 호기심이 뒤섞였어요. 저는 제 방에 걸린 가족 사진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부모님께서는 항상 우리나라를 자랑스럽게 여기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저는 가고 싶지 않았던 곳, 제가 한때 부정적으로만 봤던 한국으로 가게 되었어요. 예전에 할아버지께서 한국은 내가 생각하는 그 나라가 아니야. 기회를 갖게 된다면 아마 놀랄걸 라고 말씀하신 기억이 떠올랐어요. 당시 저는 그 말씀을 웃어 넘겼었지만 오늘 그 말씀이 제 귀에 계속 맴돌았어요. 생각이 깊어질수록 제 속은 점점 뒤숭숭해졌어요. 설렘보다는 두려움과 분노가 커져갔어요. 저는 제가 시간을 허비하게 될 거라 생각하며 화가 났고 동시에 모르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엄습했어요. 저는 원래 아프가니스탄이나 이라크 같은 전투 지역에 가서 진짜 위험을 경험하며 제 실력을 뽐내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제가 약하고 쓸모없다고만 생각했던 한국으로 보내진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어요. 휴대폰은 계속해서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더 많은 미군들이 자원하고 최고위 장교들까지도 한국에 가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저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두려움과 의문이 교차하는 것을 느꼈어요. 어쩌면 한국에 대해 제가 몰랐던 뭔가가 있을지도 몰라요. 라고 스스로 다짐해 보았지만 아직 제 마음은 쉽게 바뀌지 않았어요. 저는 작은 책상 앞에 앉아 한참 동안 지도를 바라보았어요.
지도 위에 표시된 한국은 제게 낯설고 오래된 건물들과 텅 빈 골목길만 떠올려졌어요. 제 상상 속의 한국은 시간이 멈춘 듯한 변화가 없는 나라였어요. "이것은 그냥 또 다른 임무지일 뿐이야" 라고 혼잣말을 하며 무심코 웃기도 했어요. 하지만 속 깊은 곳에서는 작게나마 호기심이 일었어요. 제가 몰랐던 한국의 다른 면을 직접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들이 들려준 이야기를 떠올리니 바쁘게 움직이는 도시, 맛있는 음식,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는 그런 한국의 모습이 머릿속에 스쳐갔어요. 그런데 그런 이야기와 제가 상상했던 한국은 너무나도 달랐어요. 저는 예전의 고정관념과 새로운 의문 사이에서 갈등이 시작된 것을 느꼈어요. 결국 상관으로부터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하라는 명령을 받게 되었어요. 저는 긴장된 마음으로 제 군복과 소지품을 챙기며 짐을 꾸렸어요. 가방을 지퍼로 잠그는 제 손은 약간 떨렸어요. 거울 앞에 서서 제 자신을 바라보았을 때 강인해 보이는 군인 같았지만 마음속은 불안과 혼란으로 가득 찼어요. 공항으로 향하는 차 안에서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뉴스도 들었어요. 뉴스에서는 한국에 대한 미군들의 관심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그 말에 집중하려 애썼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여전히 의심이 가득했어요. 할아버지의 온화한 목소리가 떠올라 한국은 내가 생각한 것과 다를 수도 있다는 말씀이 다시 한번 제 귀에 맴돌았어요. 비행기에 탑승한 후 저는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어두운 하늘과 반짝이는 별, 멀리 보이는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며 한국에서 기다리고 있을 새로운 삶을 상상했어요. 비행기가 이륙할 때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고 저는 두려움과 설렘이 섞인 감정을 느꼈어요. 과연 제가 준비되어 있는지, 한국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전혀 알 수 없었어요. 구름이 조용한 순간 저는 제 생각들을 하나하나 되짚어 보았어요. 혹시 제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모든 고정관념들이 단지 남들이 만들어낸 이야기였던 건 아닐까 하는 의문이 스물스물 올라왔어요. 저는 모험의 문턱에 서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이 모험이 제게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고 저 자신을 다시 발견하게 해줄 것만 같았어요. 그날 비행기 안에서 저는 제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한국에서 무언가를 배우고 제 시야를 넓혀보자. 저는 제 자신에게 그렇게 약속하며 앞으로 다가올 모든 변화에 대한 기대와 불안을 함께 안고 있었어요. 제 휴대폰을 꼭 쥐고 주위에 있는 승객들을 바라보며 나 역시 그들과 같이 미지의 세계를 향해 나아갈 용기를 얻고자 했어요. 저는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시작임을 직감했어요. 충격적인 소식, 두려움, 그리고 한편으로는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희망이 한데 어우러져 제가 이제껏 믿어왔던 모든 것들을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과거의 고정관념을 뒤로하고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를 맞이하기 위해 공항을 떠났어요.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긴장과 설렘이 동시에 밀려오는 것을 느꼈어요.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저는 제 마음속에 그동안 그려왔던 음울한 한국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장면을 마주했어요. 밝은 빛을 반사하는 현대적인 건물들과 넓고 깨끗한 도로, 그리고 분주하게 움직이며 웃음을 지으며 걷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마치 전혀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았어요. 저는 예전에 들은 한국에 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떠올리며 낡고 초라한 모습만을 기대했었어요. 그런데 지금 제 앞에는 정갈하고 깔끔한 공항 내부가 펼쳐져 있었어요. 공항 곳곳에 반짝이는 간판과 빛나는 바닥은 이곳에 세심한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어요. 심지어 공항의 공기마저도 신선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어서 제 기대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잠시 후 군용 차량에 탑승하여 제가 배치될 기지로 이동하게 되었어요. 차창 밖을 바라보니 깨끗한 도로와 하늘 높이 솟은 빌딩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멀리 보이는 공원과 가지런히 늘어선 주택들은 한국이 질서와 아름다움을 중시하는 나라임을 보여주었어요. 저는 이런 모든 장면들을 하나하나 음미하며 보았지만 동시에 아직은 제 마음 한구석에 어색함이 남아 있었어요. 제게 익숙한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풍경이었거든요. 기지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새로운 환경에 대한 안내를 받게 되었어요. 기지는 분주했고 모든 군인들이 신속하고 자신감 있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정해진 시간에 맞춰 행동하는 모습을 보니 저는 예전에는 무시했던 엄격한 규율과 질서가 이곳에서는 큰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한치의 실수도 허용하지 않는 듯한 정확한 스케줄과 군인들이 정중하게 인사를 나누는 모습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기계처럼 완벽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날 오후 저는 한 한국군 장교인 한민수 소령님을 처음 만났어요. 소령님께서는 정중하게 절을 하시며 "소피아 대위님, 한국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서툰 영어로 한마디 한마디 정성스럽게 전해주시는 그 모습에서 저는 그분이 진심으로 저를 맞이하고 계심을 느낄 수 있었어요. 소령님께서는 앞으로 저와 함께 일하면서 한국의 여러 군사 규율과 문화에 대해 차근차근 설명해 주실 거라 말씀해 주셨어요. 소령님께서 기지의 여러 시설들을 하나하나 소개해 주실 때 저는 저마다의 이야기가 담긴 건물과 복도들을 보며 이곳이 단순한 임무 수행 장소가 아니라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소중한 공간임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저에게는 아직 생소하고 낯선 부분들이 많았지만 한민수 소령님의 차분한 설명과 따뜻한 미소 덕분에 조금씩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어요. 점심시간에는 기지 식당에서 여러 한국인 병사분들과 함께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저는 처음으로 젓가락 사용법을 배우게 되었는데 어설픈 제 모습을 보며 웃어주시는 병사분들의 따뜻한 배려에 마음이 한결 놓였어요. 그들의 친절한 미소와 작은 도움 한마디 한마디가 제가 이전에 가졌던 한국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조금씩 씻어내주는 듯 했어요. 하루가 저물어갈 무렵 기지의 정원에 앉아 노을을 바라보면서 저는 오늘 하루의 모든 경험들을 되새겨 보았어요. 밝게 물드는 하늘과 서서히 어둡게 변해가는 기지의 모습 속에서 저는 처음 느꼈던 불안감 대신 새로운 기대와 희망을 발견했어요. 오늘 하루는 저에게 한국에 대한 선입견을 깨뜨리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준 소중한 시간이었어요. 저는 지금도 그 밤을 잊을 수가 없어요. 어둠이 내려앉고 거센 비가 내리는 산악훈련장에서 저와 우리 부대는 야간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좁고 험한 바위 길을 따라 저희 부대는 신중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저는 작은 팀을 이끌며 교관님께서 주신 명령에 따라 차분하게 움직이려고 애쓰고 있었어요. 비록 비바람에 몸이 얼어붙는 듯한 느낌을 받았지만 저는 제 자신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한 걸음을 내디딜 때 제 발 아래의 땅이 갑자기 무너지는 것을 느꼈어요. 제 심장은 순간 쿵 하고 뛰었고 제 부츠는 미끄러지기 시작했어요. 발밑에 헐거운 돌과 흙이 빠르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큰 위험에 처한 것 같았어요. 그 순간 두려움과 혼란이 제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바로 그때 소피아 대위님 조심하세요 라는 힘찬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한민수 소령님께서 달려오시며 제 팔을 단단히 붙잡아 주셨어요. 소령님께서 보여주신 그 강인한 손길과 따뜻한 눈빛 덕분에 저는 큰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소령님의 진심 어린 걱정과 보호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어요. 비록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소령님의 도움으로 저는 안전한 땅에 머무를 수 있었어요. 비가 거세게 내리던 그 밤 우리는 기지로 돌아온 후 따뜻한 차 한 잔을 나누며 조용한 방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소령님께서는 천천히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는 한국전쟁 때 싸웠던 용감한 선배들의 희생과 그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버렸는지 이야기해 주셨어요. 소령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간결하면서도 깊은 감동을 주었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지금까지 제가 갖고 있던 한국에 대한 편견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었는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날 밤 저는 제 침대에 누워서 오늘 겪은 일을 다시 생각해 보았어요. 무너지는 땅, 제게 다가와 주신 소령님의 따뜻한 손길, 그리고 차 한 잔과 함께 나눈 진솔한 이야기가 제 마음속 깊이 새겨졌어요. 저는 그 순간 제 자신이 변해가는 것을 느꼈어요. 한국에 대한 제 오래된 선입견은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했고, 이제는 진정한 한국의 모습에 눈을 뜨게 된 것 같았어요. 그 후로 저는 한국의 삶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어느 주말 저는 혼자서 도시를 탐험해 보기로 했어요.
지하철에 탑승해 분주한 역에 내리자 깔끔하고 현대적인 지하철 차량과 역마다 반짝이는 디지털 안내판 그리고 미소 짓는 사람들이 가득한 모습을 보며 마음이 설레였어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진정한 한국의 모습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어요. 분주한 거리에서 걷다 보니 여러 색의 배너와 반짝이는 가게들의 불빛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거리에는 맛있는 음식 냄새가 가득했고 사람들이 웃으며 담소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어요. 저는 그 풍경 속에서 마치 새로운 세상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렇게 걷다 보니 작은 식당 한 곳 앞에 서게 되었어요. 식당 간판은 한글로 쓰여 있었지만 저는 그 의미를 바로 알 수 없었어요. 그러나 창문 너머로 따뜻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안에서 들려오는 즐거운 대화 소리가 저를 이끌었어요. 용기를 내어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그곳은 아담하지만 포근한 분위기로 가득 찬 곳이었어요. 한 노부부께서 정성스러운 미소로 저를 맞아주셨어요. 저는 작은 테이블에 앉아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벽에는 가족 사진과 전통적인 소품들이 걸려 있었고 음식의 향긋한 냄새가 제 코를 간질였어요. 그때 노부인께서 부드러운 한글로 된장찌개 한 그릇 드셔보실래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처음에는 조금 긴장했지만 그분의 따뜻한 목소리에 안심하며 승낙했어요. 된장찌개가 테이블 위에 놓이자 저는 조심스럽게 첫 숟가락을 떠먹어 보았어요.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한 입 먹자마자 깊고 진한 맛이 제 입안에 퍼지면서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그때 노부부의 환한 미소를 보며 이곳에서 느껴지는 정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어요. 식사를 마친 후 저는 노부부와 함께 잠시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의 인생 이야기와 음식에 담긴 의미를 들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는 한국에 대한 새로운 감정이 움트기 시작했어요. 기지로 돌아가는 길, 저는 오늘 겪은 따뜻한 기억들이 클라이맥스처럼 제 마음을 강타하는 것을 느꼈어요. 작은 식당에서의 한 끼 식사가 그리고 노부부의 정겨운 인사가 제 오랜 편견을 한순간에 바꾸어 놓은 것 같았어요. 이 모든 경험들이 저에게 새로운 우정과 소중한 인연을 선물해 주었어요. 저는 이제 단순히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니라 진심 어린 만남과 배움 속에서 변화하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또한 기지에서 한민수 소령님과의 대화도 깊어졌어요. 소령님께서는 때때로 저와 함께 저녁을 보내시며 자신의 어린 시절과 한국의 전통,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그동안 몰랐던 한국의 깊은 역사와 사람들의 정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어요. 그날 밤 소령님과의 마지막 대화에서 소피아 대위님, 이곳은 단순한 임무지가 아니라 우리 가족 같은 곳입니다. 라는 말씀을 들었을 때 제 눈에는 눈물이 고였어요. 그 말씀이 제게 큰 위로와 함께 한국에 대한 제 마음을 완전히 열어주었어요. 어느 날 제가 미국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을 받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제 마음은 무거운 슬픔으로 가득 찼어요. 한국에서 쌓은 소중한 추억들과 따뜻한 인연들이 저를 감싸고 있었기에 이제 떠나야 한다는 현실이 너무나 아쉬웠어요. 저는 제 짐을 꾸리면서 한민수 소령님께 받은 작은 한국 국기, 식당 노부부께서 전해주신 손편지, 그리고 한국에서 배운 몇 가지 단어들을 하나하나 소중히 챙겼어요. 이 모든 것이 한국에서의 특별한 순간들을 기억하게 해주었어요. 마지막 날 아침, 저는 일찍 일어나 기지의 정원으로 나갔어요. 아직도 부드러운 여명빛이 하늘을 물들이고 있었어요. 그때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저는 지난 시간 동안의 모든 날들을 회상했어요. 처음 한국행 소식을 들었을 때의 두려움과 분노, 산에서 위기를 겪으며 소령님께 구원받았던 그 밤의 기억, 그리고 작은 식당에서 노부부의 따뜻한 인사를 받으며 느낀 감동이 하나하나 제 마음에 스며들었어요. 오늘의 고요한 아침은 제가 한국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우고 변화했는지를 똑똑히 보여주는 순간이었어요. 기지 출발 시간에 한민수 소령님께서 마지막 인사를 건네주셨어요. 소령님께서는 진지한 얼굴로 저에게 다가오셔서 작고 정성스런 상자를 건네주시며 소피아 대위님, 이 상자를 소중히 간직해주세요. 언제든 우리 가족의 문은 열려 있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상자를 열어보니 작고 아름다운 한국 국기와 우리 가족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문구가 적힌 증서가 들어 있었어요. 그때 제 눈에는 감동의 눈물이 고였어요. 저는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소령님께 고개를 숙여 인사드렸어요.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으로 펼쳐진 어둠과 별들을 바라보며 오늘까지의 모든 순간을 되새겼어요. 그동안 제가 겪은 고된 순간과 따뜻한 기억들이 함께 어우러져 제 마음은 복잡하면서도 희망으로 가득 찼어요. 저는 이전에 엄격하고 냉정했던 생각들이 이제는 잊혀지고 한국에서의 소중한 경험들이 제 인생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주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제 일상은 겉으로 보기에 달라지지 않았지만 제 내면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는 친구들과 동료들에게 한국에서 겪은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그들에게 한국 군인들의 따뜻한 마음, 맛있는 음식, 그리고 진심 어린 만남들을 이야기하면 모두가 저의 경험에 귀 기울여 주었어요. 매주 토요일마다 가까운 한국 음식점을 방문하며 된장찌개 한 그릇을 주문하고 한국어 단어들을 연습하기도 했어요. 집안 곳곳에 한국에서 가져온 작은 소품들이 제게 그때의 추억들을 선물해 주었어요. 어느 날 저는 결심했어요. 저는 한국에 더 오래 머무르고 싶어요.
짧은 임무가 아니라 진정으로 이곳의 문화와 사람들을 배우며 살아가고 싶어요. 저는 한국 장기 파견을 신청하기 시작했고 매일 한국어 공부에 힘쓰며 새로운 도전에 준비했어요. 제 방 한켠에는 한국 전통 소품들이 가득 채워졌고 책상 위에는 열심히 공부하는 한국어 교재들이 놓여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한국과의 인연을 더욱 깊게 이어가기로 결심했어요. 드디어 저는 장기 파견으로 다시 한국에 돌아가게 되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날, 저는 밝고 따스한 햇살과 함께 새로운 시작의 기운을 느꼈어요. 공항 밖으로 나오자 저는 예전처럼 현대적이고 깨끗한 건물들, 정돈된 도로, 그리고 반가운 미소를 지닌 사람들을 보며 마음속 깊이 환영받는 기분을 느꼈어요. 저는 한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지금 이 순간이 제가 기다려왔던 바로 그 새 출발임을 실감했어요. 차로 기지로 향하는 길목에서 저는 지난 몇 달간의 모든 기억들을 떠올렸어요. 산에서 폭풍우를 만난 날, 한민수 소령님께서 제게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신 그 순간, 그리고 작은 식당에서 노부부의 정겨운 인사와 따뜻한 된장찌개를 맛보았던 그 순간들이 제 눈앞에 펼쳐졌어요. 모든 기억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선명하게 다가왔고, 저는 이곳에서 제 자신을 더욱 깊이 발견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가슴이 뛰었어요. 기지에 도착하자 저는 이미 익숙해진 모습들을 보게 되었어요. 동료 병사들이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정해진 시간에 맞춰 정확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이 더 이상 낯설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곳은 이제 제 두 번째 집처럼 느껴졌어요. 저는 제 자신에게 이제부터 여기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성장할 거예요 라고 다짐했어요. 저는 곧 한국어 공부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작고 아담한 교실에서 한국인 친구들과 함께 간단한 단어와 문장을 연습했어요. 처음에는 실수도 많고 어색했지만 친구들이 따뜻하게 웃으며 격려해 주었기에 점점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어요. 그들의 친절한 모습 덕분에 저도 모르게 한국어를 사용하는 것이 즐거워졌어요. 저녁 시간이 되면 저는 도시의 거리를 거닐며 밤의 매력을 만끽했어요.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거리, 맛있는 길거리 음식 냄새, 그리고 부드러운 음악 소리가 어우러진 밤거리 풍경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처럼 아름다웠어요. 한적한 공원에 앉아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저마다의 행복한 미소를 바라보며 저는 이곳이 얼마나 따뜻한 나라인지 느낄 수 있었어요. 다시 만난 한민수 소령님과는 더욱 깊은 대화를 나누게 되었어요. 소령님께서는 저녁마다 잠시 시간을 내어 자신의 어린 시절과 한국의 전통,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게 큰 위로와 용기를 주었어요. 소령님과의 대화 속에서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의 깊은 역사와 사람들의 정과 희망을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또한 저는 지역 사회봉사 활동에도 참여하기 시작했어요. 근처 커뮤니티 센터에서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며 아이들의 밝은 얼굴과 순수한 질문들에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그들의 웃음과 호기심은 제가 이곳에 돌아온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어요. 매일 새로운 도전과 모험이 이어졌어요. 전통 음식들을 맛보고 지역 축제에 참여하며 전통놀이에도 동참했어요. 저는 이제 단순히 군인으로서의 임무를 넘어 이곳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이 나라의 문화와 전통을 몸소 체험하며 성장하는 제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돌이켜보면 한국에 처음 왔을 때의 저와 지금의 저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에는 오로지 임무 수행을 위한 외국인으로 여기며 마음을 닫았지만 이제는 한국의 온정과 따뜻함, 그리고 깊은 역사에 감동하여 진심으로 이곳을 사랑하게 되었어요. 제 마음은 이제 한국의 모든 것과 하나가 되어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저는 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앞으로의 날들이 제 인생에 더 많은 기쁨과 배움을 가져다 줄 것임을 믿어요. 한국에서의 하루하루가 제게 새로운 가족과 같은 따뜻한 만남과 소중한 추억으로 가득 차 있음을 느끼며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곳에서 제 자신을 발전시켜 나갈 거예요. 이제 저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어요. 지난날의 아픔과 두려움은 뒤로 하고 오직 희망과 기대만이 제 앞에 펼쳐져 있어요. 한국은 저에게 단순한 임무지가 아니라 제 삶의 중요한 일부가 되었어요. 앞으로도 이곳에서 배운 모든 것들을 소중히 여기며 제 자신과 다른 이들에게 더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예요. 영상이 유익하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더 좋은 영상 제작에 여러분들의 클릭 하나하나가 저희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경험과 함께 나눌 이야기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녹여드릴 감동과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성장하며 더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진심으로 바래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동사연 유튜브 감사튜브였습니다.